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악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게임을 해볼 건데 뱀파이어 마을이거든요. 일단 저는 뱀파이어니까 뱀파이어를 하겠습니다. 피부색 약간 하얀하면 좋은가요? 대충 얼굴 이렇게 하고. 오, 잠깐만, 야, 이거, 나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잠깐만, 아, 이거 물어 뜯는 거구나. 에이! 너 나한테 먹혀라. 오케이. 아, 지금 나 뜨거운데 여기서 어떻게 살아? 에, 뱀파이어가. 저 녀석이다. 다음 타겟은 일로와. 냠냠냠냠냠냠. 에헤. 오우, 야, 심장이잖아 이거. 아니, 사과야 이거. 그래도 체력은 다 회복해줘서 좋네. 야, 야야, 일로와. 너다 다음은. 오케이. 냠냠. 아, 근데 너무 뜨겁잖아. 돼지 뭐야? 돼지 못 먹어? 돼지 못 먹어. 인간이다. 이야. 안 돼. 일로와. 냠냠. 잠깐만, 이러다가 나 아싸 죽어. 일단 여기서 좀 버텨야겠다. 하지만 목표가 있잖아. 안녕. 체력 좀 회복하자 여기서. 뭐 회복 별로 안 되네. 아, 다음은 어디로 가야지? 이야, 그래도 밖에 안 나가면 나 달려. 일단 다른 마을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정말 나 체력이. 빨리 저 마을에 숨자. 마을에 숨어야 돼. 응. 응. 그래서 좀 버티다가 저 교회로 지나가. 교회로 달려! 안 돼! 아! 너무 어렵잖아. 이럴 수가. 그럼 이번에는 마녀 한번 해볼게요. 아니, 나는 근데 마녀는 안 타네. 그래도. 보자. 뭐야. 야, 간지나는데 이거? 피가 달 리는 없겠는데? 와! 와, 야, 간지난다 이거 스킨. 아, 이렇게 좋은 마녀는 왜? 아, 근데 달리기가 좀 느리구나. 이거 빼면은 완전 괜찮은 편인데. 소도 흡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데로 가보겠습니다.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많구나. 저기 사람 발견. 목표를 포착. 뭐 많이 해줄게. 또 사람이거든요? 예! 와봐! 와봐! 불쫄! 자! 뭐야, 이 뱀파이어잖아. 불쫄! 여기서 잠수를 타면 오케이. 일로와, 다 일로와. 마법이다, 마법. 어때? 헤헤, 일로와. 헤헤. 다른 곳도 가봐야겠어요. 이제 질주! 아, 근데 달리기 너무 느린데, 얘? 마녀는 달리기가 좀 느리구나. 잠깐만, 너무 느리잖아, 근데. 아, 일단 저 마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마녀 이거 왜 이렇게 쓰레기야. 달리기 느리면 아무것도 못한다고. 아, 야, 이 걷는 거랑 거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일단은 목표물 포착했다. 저 사람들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저기 올라가려고 해. 뭐야, 이 사람. 잘 가. 쩝쩝쩝. 딴 데도 가봐야겠다. 넌 아까 그잖아. 이리 와봐. 야미. 이리 와봐. 화염발사. 야, 화염발사 대박. 화염발사! 염력. 염력도 있어? 염력! 오! 순간이동! 순간이동! 아, 순간이동 이거 시간이 있구나. 순간이동! 오, 랜덤이야, 근데 순간이동이? 아, 랜덤이구나. 아, 랜덤이네. 잠깐만, 순간이동이 마녀마을로 되는 건가 봐. 야, 아직도 이러냐? 화염발사! 화염발사! 아! 그렇다면, 골절! 샤! 혈액 흡수!
예. 화염 발사! 아이, 화염 발사! 순간 이동! 화염 발사! 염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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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발사! 가르르르. 어떠냐, 내 화염 방사기 맛이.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뱀파이어 마을을 한번 즐겨봤는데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